이 단백질의 공급원이 꼭 고기만 먹어야 된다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발암물질이 훨씬 더 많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은 동물성 단백질이라는 결론이 내려지게 됐습니다. 고기 하면 사람에게 필요한 영양 성분으로는 단백질을 이야기합니다. 단백질은 동물성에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식물성에도 있습니다. 우유도 단백질의 공급원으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시는데요. 우유보다도 두 배 더 흡수율이 좋은 단백질이 바로 버섯에 있는 단백질입니다. 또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하는 콩도 좋은 식물성 단백질의 공급원이 되죠. 이 단백질은 콩류나 뭐 두부 같은 거 드시고, 또 버섯 드시고, 또 녹황색 채소에도 단백질이 있고, 과일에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가 단백질이 있습니다. 또 김이나 미역, 해조류에도 단백질이 있습니다. 이 단백질의 공급원이 꼭 고기만 먹어야 된다는 아니라는 거죠. 어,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이 오히려 사람의 소화효소에 더 잘 소화가 되고 흡수율도 높기 때문에 예, 동물성 단백질보다 식물성을 더 우선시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소를 보면 굉장히 근육질인데도 풀을 먹고 살잖아요. 원숭이, 뭐 고릴라, 침팬지, 이 유인원들을 봐도 굉장한 근육질입니다. 그들이 고기를 먹어서 근육질을 만들어낸 게 아니잖아요. 예, 풀을 먹거나 과일을 먹고도 근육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고기를 먹고 근육이 형성된다, 네, 이 개념보다 내가 어떤 것을 먹었을 때 그 음식에 담겨있는 단백질과 함께 이 단백질이 비타민, 미네랄, 여러 효소들을 만나서 대사가 됐을 때 근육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또 사람이 어느 정도 운동을 해야만 또 근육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은 동물성만 드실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고 식물성을 통해서도 충분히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어, 고기의 경우에는 정말 방목해서 자란 소의 목초 같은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은 이제 우리나라 환경에서 대부분은 공장식 축산을 하기 때문에 여러 항생제 문제, 또 지나친 성장 호르몬의 문제로 인한 조숙증, 그리고 뭐 암세포가 커진다거나 이런 부작용도 같이 옵니다. 이 동물들이 대부분 또 항생제를 맞을 수준이 됐다는 것은 몸에 염증이 많다는 뜻이에요. 염증이 많은 동물의 살코기를 먹는 것이 과연 건강할까? 이것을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동물 실험에서도 밝혀진 내용인데요. 똑같은 쥐에 아플라톡신이라는 발암물질을 투여한 후에 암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같이 비교를 했습니다. 먼저 동물성 단백질의 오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를 급여했을 때 오 퍼센트 정도는 암이 생기지 않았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 급여한 후부터는 마우스 실험에서 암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이십 퍼센트인데도 식물성 단백질을 줬을 때는 마우스에게 암이 생기지 않았거든요. 따라서 발암 물질이 훨씬 더 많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은 동물성 단백질이라는 결론이 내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안전한 식물성 단백질을 우선적으로 섭취를 하고 동물성 단백질은 오에서 십 퍼센트 이내로 소량 섭취하시는 것이 더 건강에 이롭습니다. 네, 해산물 섭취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지중해 식단이 아직까지는 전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식단이에요. 뭐 과일, 채소류, 해산물 같이 먹는데요. 이 생선 해산물의 경우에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일단 첫 번째는 바로 중금속 오염입니다. 바다가 굉장히 많이 오염이 돼 있기 때문에 먹이사슬에서 가장 위에 있는 큰 생선들, 뭐 고등어, 연어, 참치 이런 생선들을 거의 매일 드신 분의 제가 중금속 모발 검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분에게 수은이 정말 수치가 정상보다 뭐 열 배 이상 굉장히 많이 검출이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해산물을 많이 거의 매일 드시면 대부분 중금속에 오염이 되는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임산부들에게 임신한 동안에 절대 해산물을 먹지 않도록 권고를 하고 있죠. 물론 중금속이 하나도 없는 안전한 경우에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만 일단은 생선의 경우에는 중금속의 문제, 이것이 가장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생선을 좀 먹는 것을 권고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생선을 먹지 않을 때 오메가쓰리 지방산 같은 걸 어떻게 섭취하냐, 이제 이것을 많이 이제 질문하시는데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뭐 고등어, 연어에도 물론 있지만 식물에도 있습니다. 요즘은 뭐 아마씨유라는 것을 통해서도 오메가쓰리 그리고 식스와 나인까지도 균형 잡히게 섭취를 할 수가 있고, 아마씨유를 통해서 많은 암 환자들의 염증 수치를 떨어뜨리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경우에는 식물성으로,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식물성, 뭐 해조 오메가쓰리도 있고 여러 가지 식물성이 있는데요. 식물성에 안전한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에 좀 실험을 많이 제 몸에 해봤는데, 생선도 너무 많이 <laughs> 먹을 경우에는 일단 몸에서 유해 가스가 많이 나오는 것을 좀 느끼게 됐거든요. 과일과 채소를 좀 많이 먹을 때보다 해산물도 좀 많이 과식할 때는 일단 이건 동물성으로 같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지나친 양은 좀 절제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신 생선을 아예 안 먹고 사는 것이 힘든 분들은 과일, 채소 식단을 매일 잘 드시면서 좀 해독을 잘 하는 방향으로 드시는 것이 안전한 범위가 될 수 있겠습니다.
구 개월 전 영상인데 질문에 대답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질문입니다. 붉은색 고기, 돼지고기, 소고기를 먹어야 필수 아미노산은 얻을 수 있지 않나요? 야채, 과일, 콩만 먹으면 동물성 단백질에서만 얻을 수 있는 필수 아미노산은 어떻게 얻나요? 소고기를 일주일에 한 번은 먹는 게 맞습니까? 네, 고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여덟 가지 필수 아미노산은 모든 식물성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콩류, 버섯류, 해조류, 뭐 녹황색 채소를 통해서도 여덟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다 있습니다. 다만 비타민 비 십이의 경우 채식주의만 하는 분들은 그걸 얻지 못하니 보충제를 통해서 보충을 해라 라고 하는 이 부분이 좀 많이 문제가 되기는 합니다. 그런데 또 일부 채식주의자들, 베지테리언들 사이에서는 비타민 비십이가 장내 미생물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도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논리들이 있긴 있습니다. 저는 고기에 대해서는 정말 너무나 논란이 많아요. 그래서 붉은색 고기 내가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먹고 싶다, 그 정도는 저는 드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유인원들도 총 칼로리의 오 퍼센트 정도는 곤충을 먹습니다. 그래서 뭐 드시고 싶은 소고기, 뭐 최대한 공장식 축산, 항생제 안 쓰고 좋은 소고기 드시는 게 좋겠죠. 목초 정도로 고기를 드시고 싶다 할 때는 뭐 돼지고기, 소고기, 뭐 또는 가금류, 오리고기, 뭐 닭고기 있잖아요. 일주일에 뭐 백오십 그램 정도까지는 저는 큰 무리가 없는 양으로 봅니다. 백오십 그램 정도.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좀 고기데이 해서 드시고 평상시에 과일, 채소를 충분히 드신다면 이것이 독소가 돼서 우리 몸을 위협하는 발암물질은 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엄격한 이제 채식주의자들, vegetarian 분들은 또 붉은색 고기에는 뭐 그 발암물질이 있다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사람의 몸이 어떤 분에게 영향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분에게는 뭐 약간의 발암성이 있을 수도 있으나 그 정도는 평상시 과일, 채소, 견과류 정도를 드신다라면 충분히 해독이 가능한 양으로 봅니다. 그래서 고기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먹고 싶을 때는 먹습니다. 뭐 너무 자주 먹진 않지만 한 달에 많으면 네 번, 뭐 한 두세 번 정도 저는 고기를 먹고 싶을 때는 먹고, 하지만 늘 일상적으로 반찬에 꼭 넣는 필수 식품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고기는 좀 약간의 좀 여유를 가지고 드시면 좋겠고, 지나치게 매일 먹는 것이 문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기 섭취가 증가할수록 암도 증가한다라는 통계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미국의 코넬대 교수인 콜린 캠벨과 또 아들 네, 토마스 캠벨이 함께 아주 대규모의 연구를 했는데요. 무려 육십 년에 걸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이름은 차이나 스터디라는 건데요.
고기 섭취량과 질병의 상관관계를 조사를 한 연구입니다. 결론적으로 고기를 많이 먹는 나라, 어, 미국과 유럽 중심의 나라와 고기를 적게 먹는 나라, 아시아 쪽의 이 나라들을 비교했을 때 하루 섭취량의 십 퍼센트 미만으로 고기를 먹는 아시아 쪽의 이 사람들이 훨씬 질병이 적고 또 암도 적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아시아 국가라 하더라도 좀 부유층에 있는 사람들의 경우 고기 섭취량이 십 퍼센트 이상 넘어갔을 때는 또 동일하게 뭐 심장질환, 암, 만성질환들에 노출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따라서 고기 섭취량이 증가할수록 암도 같이 증가한다. 이것은 대규모 이 차이나 스터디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사실이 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리처드 돌과 리처드 페토 연구 논문에 의하면 암이라는 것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식습관에 의해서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붉은 고기, 가공육을 많이 섭취할수록 암이 많이 유발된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내용은 미국의 국립보건원과 또 은퇴자 협회에서도 식습관과 또 고기 섭취와 암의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계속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고기를 먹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니까 가공한 그런 고기 음식을 먹었을 때, 햄 같은 가공육을 먹었을 때 일어나는 변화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어, 가공육을 먹은 어린이들의 경우 먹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서 무려 백혈병 발병률이 칠십사 퍼센트가 넘다라고 보고가 됐고요. 어, 성인의 경우 가공육을 먹었을 때 췌장암이 무려 육십구 퍼센트 이상, 방광암이 오십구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요, 일반 고기도 아닌 가공육을 먹었을 때는 고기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화학 성분이 들어가게 되고 발암물질이 많이 생성된다라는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가공육에서 많이 발견하는 나이트로사민을 먹었을 때 사람의 세포는 디엔에이가 유전자가 변하게 되고요. 또 활성산소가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고기 속에 있는 성장인자인 아이지에프 원은 암세포를 더 키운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공육은 절대적으로는 정말 먹지 않아야 되는, 또 최소화해야 되는 음식이고요. 가공육과 함께 붉은 고기의 섭취도 역시 암을 유발한다라는 이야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고기를 먹었을 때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보면 일단 혈액이 탁해집니다. 고기 자체의 이 성분이 일단 단백질과 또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동물의 뭐 항생제라든지 뭐 성장 호르몬, 또 다양한 성분들이 같이 있어서 사실 인체의 소화 효소가 백 퍼센트 소화할 수 있는 성분이 아닙니다. 인체는 백 퍼센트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에 대해서는 일단 소화 불량이 되면 그 찌꺼기가 남습니다. 그 찌꺼기와 함께 또 고기에 있는 지방, 이런 것들이 몸에서 계속 쌓이다 보니까 혈관 내까지도 계속 쌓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혈액이 탁해진다라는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은 우리 몸 전체, 피가 산소와 영양소를 전달해줘야 우리가 살고 있는데요. 이 피가 탁하고 오염이 되기 때문에 몸 전체에도 당연히 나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 피가 오염이 되면서 그 찌꺼기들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림프가 막히고 림프에 너무나 많은 노폐물 증가로 인해서 몸 전체에 독소가 같이 쌓이게 됩니다. 림프라는 것은 몸의 여러 순환을 돕는데요. 우리가 피의 순환, 혈액순환 너무 중요한 것으로 잘 알고 있잖아요. 림프 순환도 노폐물을 배출하고 또 면역세포들이 이동하는 통로로서 매우 중요합니다. 림프 순환이 바로 고기에 있는 여러 성분들 또 다 대사되지 않은 찌꺼기들로 인해서 림프관이 막히고 순환이 잘 되지 않으므로 몸에 독소가 쌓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고기를 먹게 되면 이 혈액과 림프의 변화로 인해서 몸 전체에는 독소가 쌓이는 방향으로 갑니다. 몸에 독소가 쌓인다는 것은 역시 질병에 걸릴 확률, 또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고기에 있는 고기를 소화시키고 나면 생기는 부산물인 뭐 암모니아나 요산이나 요소, 뭐 인돌, 스카톨 이런 성분들은 인체에서 빨리 나가줘야 되거든요. 순환이 잘 안 되다 보면 이런 성분들이 몸에 쌓이고 또 이 성분들 때문에 다양한 질환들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런 뭐 요산이나 요소나 노폐물들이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지 않고 결석을 만들어서 뭐 신장이나 간이나 담석에 쌓이게 됩니다. 결석이 생겼을 때 당연히 건강에 해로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고기는 이런 여러 요인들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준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 먹거나 아니면 최소화하는 것을 차이나 스터디를 연구한 콜린 캠벨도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단백질과 지방의 상관관계를 밝혀낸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고기는 오히려 과다 섭취가 문제지 안 먹어서 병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미국에서 단백질이 인체에 꼭 필요하니까 이거의 보급을 알리기 위해서 사실 시작했던 연구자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콜린 캠벨 코넬대 명예 교수님이신데요. 단백질이 너무 중요한 걸 누구나 알고 있죠. 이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중국, 뭐 필리핀, 뭐 고기를 많이 섭취한 지역과 사람들, 고기를 잘 먹지 않는 식물 위주로 많이 먹는 지역과 사람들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가난해서 고기를 많이 먹지 못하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이 어린이들 또 그 나라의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보급을 할까, 이것을 이제 고민하다가 연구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오히려 더 정반대 현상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은 지역과 나라의 사람들이 더 병에 많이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고기를 적게 섭취하고 채소, 과일, 통곡식 위주의 음식을 먹는 가난하고 좀 어려운 그런 지역과 아이들이 더 질병이 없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차이나 스터디, 중국 연구라는 건데요. 무려 팔억 팔천 명을 대상으로 이천사백 개의 지역을 조사했기 때문에 뉴욕타임스에서는 역학의 그랑프리다 할 정도로 이 연구 결과를 굉장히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를 했던 오히려 수의사 출신으로서 동물성 단백질을 더 보급하기 위해서 연구를 했던 콜린 캠벨이 이 연구 결과, 아, 자연의 식물, 과일, 채소, 통곡식 위주의 식사가 오히려 더 건강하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또 미국의 이제 빌 클린턴 대통령의 주치의였던 존 맥두걸도 본인의 건강이 중풍에 걸릴 만큼, 십 대에 중풍에 걸릴 만큼 건강이 워낙 안 좋은 상태에서 의대를 진학하게 되고 음식과 또 질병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결과 미국은 이십 퍼센트 이상의 단백질이 질병의 원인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십 퍼센트 미만 또는 오 퍼센트 정도의 단백질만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유에서도 사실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모유와 또 우유의 단백질의 비율을 비교해 보니까 사실 성인보다도 갓난아기만큼 단백질이 더 필요한 사람이 없잖아요. 가장 이 성장 발육이 왕성한 시기인 갓난아기조차 모유의 총 칼로리의 오 퍼센트에서 불과 칠 퍼센트 사이 정도만 단백질을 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유는 소가 먹는 거죠. 송아지가 먹는 거죠. 송아지가 먹는 단백질의 함유량을 봤더니 우유보다도 무-, 무려 세 배, 네 배 더 높은 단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너무 자연의 이치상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왜냐면 소는 약 일 년 정도면 다 성장하니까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사람은 뭐 십오 년 이상, 때로는 뭐 이십 년 가까이 성장하기 때문에 성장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단백질의 함유량은 오히려 과한 상태에서 항상 질병의 원인이 되고 여러 뭐 암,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이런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고 소량 섭취했을 때 그 결핍으로 인해서 질병에 걸리는 일은 사실 요즘 시대는 없습니다. 단백질 결핍으로 인해 생기는 질병은 콰시오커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음식 섭취량이 너무나 부족할 때, 이렇게 좀 난민 국가들이 있죠. 음식 자체가 부족한 국가. 예, 그럴 경우에 단백질 결핍증에 걸리지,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단백질이 부족해서 뭐 그런 병에 걸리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 음식 섭취량이 심각하게 부족할 때 단백질이 부족하지, 어, 일반 뭐 과일, 채소, 통곡실, 콩류, 견과류 이런 음식을 통해서는 결코 단백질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은 오 퍼센트 이내로 최소한의 섭취, 어, 기호식품 정도로만 먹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소고기를 많이 먹게 되면 오히려 단백질 반, 지방 절반이기 때문에 포화지방을 또 굉장히 많이 먹게 됩니다. 네, 소고기에 있는 단백질은 또 소량은 괜찮지만 항상 우리가 소량만 먹기보다 약간 과하게 먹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많이 먹을 경우에는 소화 불량된 아미노산들, 단백질들이 생겨서 인체 내에서는 여러 알레르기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또 독소가 되기도 합니다. 소화가 잘 되는 식물의 단백질을 저는 더 추천을 드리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채소에는 단백질이 없을 것 같다 생각해요. 하지만 노광색 채소에도 단백질이 있고 또 버섯에도 우유 단백질보다도 고기 단백질보다도 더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이 많이 있습니다. 또 콩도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할 정도로 별명이 지어져 있잖아요. 콩 단백질은 사람이 먹었을 때 굉장히 또 소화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로 알려져 있죠. 해조류에도 또 견과류에도 통곡식에도 각각의 이 식물들에는 성분에 맞는 적절한 비율로 모두 식물성 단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채소를 먹었다고 채식을 했다고 식물식을 했다고 단백질이 결핍되지 않고 충분히 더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소고기를 먹지 않아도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소고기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채소와 함께 소화가 잘 되는 양 정도로만 가끔씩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은 사람과 또 채식 중심의 식사를 한 사람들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무작위로 조사를 해봤는데요. 먼저는 암이나 당뇨나 심장질환이 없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여성 팔만 사천 명, 남성 사만 사천 명을 대상으로 각각 이십육 년, 이십 년 아주 굉장히 오랫동안 추적 조사를 했죠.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은 사람들일수록 채식 위주로 한 사람들보다 무려 이 사망률이 사십삼 퍼센트나 더 높았다라는 연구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 많이 먹을수록 수명이 짧아지고 또 여러 질병에 문제가 오는 것을 확인을 한 내용이죠. 두 번째로는 역시 이 고단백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은 사람들이 심혈관 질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연구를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스웨덴에서 무려 사만 삼천 명을 대상으로 삼십에서 삼십구 세 여성을 십오 년 동안 추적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이 고단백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은 사람들이 심혈관 질환이 무려 육십 퍼센트가 더 증가한 거예요. 역시 동물성 식품이 증가할수록 그리고 식물성 음식을 적게 먹을수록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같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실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은 사람들의 사망률도 조사를 해봤는데요. 오십에서 육십 세의 사람들 무려 육천 명을 대상으로 십팔 년 동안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이 동물성 단백질을 적게 먹은 사람들에 비해서 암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고요. 또 전체 사망률의 칠십오 퍼센트가 더 증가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뿐만 아니라 고단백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은 사람들은 뭐 당뇨 발생률도 굉장히 높았고요. 단백질을 적게 먹을수록 질병 유병률이 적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결국 질병과 사망률을 높이는 원인은 정제 탄수화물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에는 비타민이나 미네랄, 식이섬유, 식물 영양소 이런 항산화 성분들이 없기 때문에 몸에서 세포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결여되어 있고 몸의 대사를 막게 되죠. 그러면 이 정제 탄수화물 대신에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까? 질병을 예방하고 사망률을 줄이는 음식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니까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 그리고 콩, 견과류, 이 씨앗류 이런 음식들이 세포에 꼭 필요한 영양을 공급해주고 그러니 질병을 예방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사망률이 줄고 또 수명이 늘어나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결국 또 만성질환과 조기 사망을 촉진시키는 것들은 바로 동물성 단백질의 과다 섭취라고 볼 수가 있죠. 지역적으로도 과일과 채소, 콩, 견과류, 씨앗, 통곡식을 많이 먹는 사람들일수록 질병이 더 적고 또 수명이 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과 유럽, 아시아 열여섯 곳의 연구팀의 연구 결과인데요. 무려 팔십삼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추적기간만 해도 사 년에서 이십육 년을 비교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과일, 채소, 또 견과류, 콩, 씨앗을 섭취한 사람일수록 전체 사망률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약을 써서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제대로 된 식사만 해도 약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심장학회 회장인 킴 윌리엄스라는 사람은 심장질환은 구십구 퍼센트 음식에 의한 질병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심장질환이 생기는 이유는 바로 건강한 식사만 제대로 한다면 충분히 예방 가능한 거죠. 이뿐만 아니라 뭐 암이나 당뇨, 고혈압 모든 만성질환도 역시 음식에 의한 병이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잘 신경 써주면 되겠습니다. 어, 미국인들의 경우에는 에스에이디라고 해서 Standard American Diet, 미국의 표준 식단이 있는데요. 무려 가공식품이 오십칠 퍼센트, 어, 동물성 단백질이 삼십이 퍼센트, 뭐 과일, 채소 같은 식물은 십일 퍼센트 이하로 굉장히 적게 먹다 보니까 아주 미국인의 여성 평균 몸무게가 키 한 백육십이 정도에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로 대부분이 거의 과체중인 거예요. 무려 사십에서 오십구 세의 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모두 다 비만이었습니다. 이런 비만의 상태에서는 굉장히 이 차 질환이 걸릴 확률이 높아지죠. 알츠하이머, 치매, 질병에 걸릴 확률들이 정상 체중보다 칠십사 퍼센트나 더 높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 가공식품을 많이 먹은 시기가 가장 인류 역사상 비만인이 가장 제일 많은 시기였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가공식품은 비만과 다양한 질병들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건강을 위해서는 예, 섭취하지 않는 것, 최소로 줄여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올리기 위해서 고기를 많이 드세요 라는 이제 한 고기, 어, 식당의 간판 그 광고 문구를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면역 세포도 단백질이고 면역 세포가 만드는 면역 물질도 단백질인 것은 맞는데요. 그렇다고 우리가 단백질을 지나치게 먹으면 곤란합니다. 어떤 점에서 문제가 되냐면 하루 칼로리의 이십 퍼센트 이상 과한 단백질은 사람의 몸에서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 불필요한 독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일단 동물성 단백질은 다 완전히 소화가 되지 않아요. 어, 그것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동물성 단백질을 주식으로 먹는 사자의 소화효소는 사람의 소화효소보다 위산, 산성이 무려 네 배에서 이십 배 강합니다. 그리고 극적으로 이 고기를 전혀 먹지 않고 풀을 주식으로 먹는 이 초식동물의 위산은 굉장히 약하죠. 사람은 잡식이라고 하죠. 고기를 소화시키는데 어느 정도 발달은 했지만 사자만큼 발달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의 경우 사람의 소화효소로 완전하게 분해가 되지 않죠. 이것을 느끼는 방법은 고기를 많이 먹은 날, 다음날 화장실을 다녀오면 화장실의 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동물성 단백질은 사람의 소화효소로 완벽히 소화가 안 된다. 그러면 이 소화가 안 된 그 소화 불량 찌꺼기들은 몸에서 독소로 작용한다. 대사하는 과정 중에 암모니아나 인돌, 스카톨 같은 이런 독성 물질이 많이 나오게 되고, 이것을 여과하는 신장에서는 굉장히 과부하를 겪게 됩니다. 신장 질환으로 이어지는 그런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 그리고 뭐 프로틴 보충제를 많이 먹는 헬스 트레이너들의 간과 신장 기능이 굉장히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계 일 위 보디빌더들도 이 프로틴을 많이 드시고 나서 아주 젊은 삼십 대, 사십 대에 몸이 신장이 너무 망가진 사례들은 우리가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은 과하게 먹을 경우에는 몸에 독소를 유발해서 예, 몸에 해롭고, 장기적으로 동물성 단백질은 아이지에프 원이라는 성장 호르몬이 있습니다. 예, 사람의 몸의 성장 속도와 다른 더 성장을 빨리 시키는 이 성장 호르몬 때문에 암세포를 만들 수 있는 또 환경을 제공하는 거죠. 아, 동물 실험에서도 동물성 단백질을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인 쥐에서 오 퍼센트 미만으로 먹인 쥐와 비교했을 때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인 쥐에서는 암이 발생되는 것을 확인한 실험들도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항상 이십 퍼센트 이상 드시면 안 되고요. 안전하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미만으로 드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